여러분 안녕하세요. 본문에 기록된 이삭의 모습은 그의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똑같이 닮아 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이삭도 기근을 피해 다른 곳으로 이주하려고 했고, 아버지처럼 이방인의 땅에서 아내를 누이로 속이는 실수를 저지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 순종해 그 땅에 남기는 했지만 지켜주신다는 말씀에 대한 확신이 부족해 상황과 사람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대를 이어 반복되는 실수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축복을 이삭에게도 약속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아내를 여동생으로 속인 일이 들통이 나자 블레셋 왕 아비멜렉을 통해 위기에서 건져 주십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는 이삭의 모습은 마치 나의 모습과 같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모든 열악, 연약함을 덮어주시고 피할 길이 되어주시는데요. 아브라함에 이어서 이삭까지 번번이 현실의 두려움에 무너졌던 것처럼 나도 당장의 눈앞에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두려움에 먼저 지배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하나님 자신을 찾고 당신께로 나와 길을 묻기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나의 연약함과 두려움을 다 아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시며 두려움을 소망으로 바꿔주시는 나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는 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